안녕하세요. 오늘의 요리는 양배추 오이김치를 담글 거예요. 오이 2개를 깨끗이 씻어 양쪽 사이드에 오이 조금씩 잘라버리고요. 반으로 갈라줍니다. 반으로 가른 오이는 또 반으로 갈라줍니다. 그런 다음 저는 한 입에 먹을 수 있게 1cm 정도의 크기로 잘랐어요. 양배추는 반통으로 썰어서 파는 걸 사왔어요. 이것도 커서 반만 넣을 거예요. 반으로 잘라주시고요. 양배추를 손질해 줍니다. 양배추는 손질한 후 통으로 썰으셔도 되는데요. 저는 한 입 한 입 떼어서 썰어줄 거예요. 그래야 크기도 비슷하게 썰어지고 이쁜 모양으로 썰어지더라고요. 크기는 작지 않게 조금 크게 썰어주셔야 해요. 그래야지 양배추가 부서지지 않고 그리고 잘게 보이지 않으면서 씹는 맛도 있고 맛있더라고요. 썰어놓은 양배추에 굵은 소금 한 스푼 반을 넣고 골고루 절여줍니다. 양배추는 금방 절여져서 1시간 내로 절인 다음에 금방 담글 수 있어요. 오이도 굵은 소금 반 스푼 넣고 절여 놓아주세요. 살짝 절여진 양배추는 한 두세 번 헹궈서요. 체에 받쳐주시고요.
오이도 씻어서 체에 받쳐줍니다. 물기가 빠지는 동안 양념장을 만들게요. 물고추 1컵. 저는 며칠 전에 고구마순 담그고 남긴 물고추예요. 새우젓 3스푼, 마늘 1스푼, 조미료 작은 스푼 반 스푼. 저는 설탕 대신 조미료를 넣었어요. 고춧가루는 4스푼, 물은 3컵을 넣었어요. 사이다는 반 컵을 넣고 섞어주세요. 일단 소금 1스푼을 넣고 소금이 녹을 때까지 잘 섞어줍니다. 양념장 만든 육수에 양배추, 오이, 파를 넣고 이제 살살 버무려 주세요. 골고루 잘 버무린 다음에 맛을 봐야 되겠죠? 근데 맛을 보니 저는 좀 싱겁더라고요. 그래서 소금 1스푼을 더 첨가했어요. 수미네 반찬에서는 굵은 소금 1스푼만 더 첨가하던데 저는 왜 싱거운 걸까요? 제가 그냥 소금이고 볶은 소금이라서 그런 걸까요? 어쨌든 소금은 기호에 맞게 넣어서 잘 버무려 주시고요. 통에 담아서 이것도 기호에 맞게 숙성시켜서 드시면 돼요. 저는 실온에서 2시간 정도 숙성시킨 후 바로 김치냉장고에서 보관할 거예요. 네, 부추 부침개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양배추 오이김치랑 한번 먹어보려고 담아내고 있는 거예요. 맨입으로 맛을 보려고 한 입 먹어보는데요. 아삭아삭거리고 소리 들리시죠?
원래 양배추김치를 무지 좋아하는데 이렇게 물로 자박자박하게 담가보기는 처음이에요. 거기다 물김치에 새우젓 국물을 넣는다고 해서 조금 의아해했거든요. 근데 이거 시원하니 맛있어요. 여름김치로 시원하고 너무도 맛있는 양배추오이김치 맛있게 담가 드세요.